우리가 사주에 연살이나 도화살이 있다고 해서 이성으로 해석하기는 어렵잖아요. 사주에 인성도하면 공부를 연애하듯이 하는 사람이구나, 아니면 재성도하면 돈 벌어가는 것을 연애하듯이 하는 사람이구나, 이렇게 볼 수도 있잖아요. 그런데 나체도화는 우리가 이야기하는 순수한 그 도화살입니다. 그래서 일주가 나체도화는 각자 정묘, 기묘, 경오, 계유 일주가 나체도화입니다. 본능적이고 육체적 사랑, 그리고 사랑에 대한 욕구를 탐닉하는 경향이 강하고 자신의 욕구나 욕망, 목적을 위해 성적 매력을 어필하고 이성관계로 인한 곤란함을 겪기도 합니다.